고양이가 화났을 때 보내는 신호 7가지. 집사가 꼭 알아야 할 행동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고양이는 말을 할 수 없지만 다양한 몸짓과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특히 화가 났을 때는 분명한 신호를 보내는데 이를 잘못 해석하면 고양이와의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양이가 화났을 때 보내는 신호 7가지와 함께 올바른 대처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꼬리를 팍팍 흔들거나 바닥에 세게 내려칩니다. 고양이가 꼬리를 부드럽게 흔드는 것은 호기심을 표현하는 행동이지만 빠르고 강하게 흔들거나 바닥에 세게 내리친다면 짜증났다는 뜻입니다. 특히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상태에서 꼬리를 힘차게 흔들거나 바닥에 탁탁 내려친다면 지금은 건드리지 말아달라는 신호예요. 이럴 경우 대처법으로는 고양이에게 다가가거나 만지는 것을 멈추세요. 그리고 고양이가 진정할 시간을 주고 강제로 관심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귀를 뒤로 젖히거나 옆으로 눕힙니다. 고양이의 귀는 감정 표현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평소에는 귀가 자연스럽게 세워져 있지만 화가 나거나 위협을 느낄 때는 귀를 뒤로 젖히거나 옆으로 완전히 눕힙니다. 이 행동은 불편함이나 공격성을 나타내는 신호이며 특히 귀가 완전히 뒤로 눕고 눈을 크게 뜨고 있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고양이의 주위를 살펴보고 소음, 낯선 사람 등 불편함을 주는 요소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억지로 고양이를 쓰다듬거나 안으려 하지 마세요. 셋째, 몸을 낮추고 공격적인 자세를 취합니다. 고양이가 몸을 웅크리고 뒷다리를 살짝 구부린 채 앞발을 내밀면서 몸을 낮춘다면 이는 공격 태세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이때는 고양이가 매우 예민한 상태이며 상대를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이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빠른 움직임이나 큰 소리 등 고양이를 흥분시키는 행동을 삼가세요. 또한 고양이가 스스로 안정될 때까지 거리를 두고 지켜보세요. 넷째, 하악질을 하거나 으르렁거리기도 합니다. 고양이가 하악 소리를 내며 이빨을 드러낸다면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 이는 매우 불편하거나 위협을 느낄 때 나오는 반응으로 지속되면 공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귀가 뒤로 젖혀지고 몸이 긴장된 상태라면 즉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즉시 고양이로부터 물러나세요. 그리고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받을 만한 요소를 제거하세요. 다섯째, 눈을 크게 뜨거나 동공이 확장됩니다. 고양이의 눈도 감정을 읽을 수 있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편안할 때는 동공이 작고 부드러운 표정을 짓지만 화가 나면 눈을 크게 뜨고 동공이 확장됩니다. 특히 귀가 뒤로 젖혀지고 몸이 경직되었다면 매우 예민한 상태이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때는 고양이를 똑바로 응시하지 마세요. 강한 시선은 위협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양이가 원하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혼자 있을 시간을 주세요. 여섯째, 갑자기 몸을 핥거나 앞발을 빠르게 터는 행동을 합니다. 고양이가 갑자기 자기 몸을 핥거나 앞발을 빠르게 턴다면 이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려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행동은 긴장 상태에서 자주 나타나며 불안하거나 짜증이 날 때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을 찾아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고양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활용해 기분 전환을 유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째, 특정 장소를 갑자기 떠나거나 도망갑니다. 고양이가 함께 있다가 갑자기 자리를 피하거나 도망가는 것은 집사의 행동이 불편하다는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쓰다듬던 도중 갑자기 뛰어간다면 이제 그만해라는 뜻일 가능성이 큽니다. 계속해서 억지로 만지면 나중에는 집사를 피하게 될 수도 있어요. 고양이가 도망갔다면 쫓아가지 말고 혼자 진정할 시간을 주세요. 그리곤 고양이가 원할 때 다가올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오늘 고양이가 화났을 때 집사가 하면 안 되는 행동에 대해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먼저 억지로 만지거나 안으려 하지 마세요. 둘째, 소리를 지르거나 놀라게 하지 마세요. 셋째, 고양이가 도망갔을 때 쫓아가지 마세요. 넷째, 화난 고양이를 혼내거나 체벌하지 마세요. 고양이가 화를 내는 이유는 단순한 짜증이 아니라 불편하거나 위협을 느끼는 상황 때문입니다. 고양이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올바르게 반응하는 것이 신뢰를 쌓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고양이는 화가 나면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꼬리 흔들기, 귀 젖히기, 하악질, 몸 웅크리기, 도망가기 등 다양한 행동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죠. 오늘 알려드린 7가지 신호를 잘 기억해 두시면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고양이는 화났을 때 어떤 행동을 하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